일본 국적법이 조선인에게 적용되지 않았다는 사실, 장관님, 다시 한번 제가 묻습니다.
일본, 일본 이렇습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일본 국적자로 그때 된, 저, 간주된 자들은 일본, 일본에 있는 자들과 조선인과 대만인 이렇게는 다 적용이 되었습니다. 일본 국적자들.
일본 국민이라면 일본 국적법이 적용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당연한데 왜 자꾸 아니라 그러세요?
아니, 근데 조선인에게는 일본 국적법이 적용 안 됐다니까요, 장관님.
되었다니까 그러네요. 그 하면 그, 그,
금방 제가 자료를 저렇게 보여드렸는데도,
이 자료만 갖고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자료는 정말 자료를 제대로 갖다 놓고 제대로 공부를 해야지.
아니, 서울대 국적법 명예교수예요. 아니, 제가 대한민국 국적과장을 오 년 한 사람입니다, 장관님.
짧은 시간에 의원님도 짧지만은 저도 지금 답변할 시간도 안 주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몰아붙이고 저를,
그리고 이번 질의를 위해서 일본 국적법까지 제가 추가로 제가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질문.
아니, 저도 공부를 했어요. 왜 그러세요? 혼자만 공부하시는 거 아니죠?
이상에서 살펴본 것 같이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이었다는 것은 일제가 조선인을 자신들의 통치 범위 안에 두면서 착취하고 억압하기 위한 수단을 활용한 교묘한 프레임이었습니다.
아, 프레임이든 말든 그게.
이런 주장의 근본 관점은 일본 호적에 등재되었거나 등재되고 싶어 했던 친일 매국노 입장과 일치하는 것이며, 일제에 부역한 것이 반헌법적이거나 반국가적인 일은 아니었다는 주장을 합리화하는 궤변에 불과합니다.